E, E.
세라샘과 함께하는 파닉스 100일의 기적 Day 89 이중모음 E입니다. 단어를 들어보세요.
B, feet, need, seed, sheep, sleep, teeth, tree.
단어를 잘 듣고 큰 소리로 따라 말해보세요.
B, feet, need, seed, sheep, sleep, teeth, tree.
이번에는 단어 3개가 빠르게 지나갈 거예요. 어떤 단어가 지나가는지 지나가는 단어를 큰 소리로 말해보세요. 어떤 단어가 지나갔죠? 다시 한번 보세요. 지나간 단어들은
B, teeth, tree.
Bee, teeth, tree 이렇게 세 개의 단어였죠. 알파벳에서 모음은 A, E, I, O, U 그리고 때때로 Y가 모음의 역할을 한다고 했죠. 그 중에서 모음 두 개가 같이 붙어 있으면 앞에 있는 모음이 이름을 말한다고 했어요. 여기에서는 E가 두 개 있으니까 앞에 있는 E 이름을 말해보세요. 짧게 E 이렇게 발음하는 게 아니라 길게 E 라고 발음하세요.
E, E.
단어를 잘 들어보고 가려진 글자를 말해보세요.
B,
B, B, E, E 벌이라는 뜻의 명사예요.
feet,
Feet, F, E, E, T. 우리 발이라는 단어 foot, F, O, O, T 알고 있죠? 근데 발은 우리 두 개잖아요. 보통 명사, 셀 수 있는 명사는 명사 끝에 S 붙지만 발은 feet, F, E, E, T 스펠링을 다르게 적습니다. F 발음에 유의하세요.
need,
Need, N, E, E, D 무엇이 필요하다 라는 동사예요.
seed,
Seed, S, E, E, D 씨앗이라는 뜻입니다.
나머지 4개의 단어도 잘 들어보고 가려진 글자를 말해보세요.
Sheep,
Sheep, sh, S H, E, E, P. 양이라는 단어죠.
sleep,
Sleep, sl, S L, E, E, P. 잠 혹은 잠을 자다 라는 뜻이에요.
teeth,
Teeth, T, E, E, T, H. 우리 치아를 말할 때 tooth라는 단어 기억나나요? Tooth, 치아가 하나일 때는 tooth, T O O T H. 치아가 여러 개니까 복수형 teeth, T E E T H. 이전에 발이라는 단어 foot, F O O T는 발이 두 개니까 feet, F E E T 라고 스펠링 했었죠. Tooth, 치아도 T E E T H로 O가 E로 변한다는 거 기억하세요.
tree,
Tree, tr, T R E E, 나무라는 뜻입니다. 단어를 빠르게 읽어보세요.
bee, feet, need, seed, sheep, sleep, teeth, tree.
빠르게 읽어보았나요? 이중모음 E, E는 E 라고 발음합니다. 단어의 중간에 있는지 단어의 끝에 있는지 어디에 위치하는지 잘 살펴보면서 글자를 읽어보세요. 그림에 무엇이 보이나요? 아이들이 무언가를 먹고 있네요. 씨앗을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씨앗이라는 단어 생각하면서 문장 들어보세요.
We can eat those seeds.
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
We can eat those seeds.
We can eat those seeds. Seeds. 우리 씨앗이라는 단어 S-E-E-D 배웠죠? 그런데 씨앗이 여러 개니까 셀 수 있는 명사 끝에 S 붙어서 seeds라고 했네요. 우리는 그 씨앗들을 먹을 수 있어요. Set words 같이 읽어보면 can, eat, those, we. 그 중에 무엇 무엇을 먹다라는 단어 eat. 본문에서 찾아볼까요? Eat. 단어 하나하나 짚으면서 문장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. 마지막으로 사진에 맞는 글자를 연결해 보세요. 빠진 단어, 글자 스펠링을 채우면서 단어를 완성해 보세요.
Sheep, teeth, feet.
잘 완성해 보았나요? 오늘의 활동 영상 같이 살펴보면서 나와 있는 우리 책에 있는 단어들 그리고 활동에 있는 영상에 나오는 단어들도 큰 소리로 다시 한번 말해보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Bye!